조직스토킹과 학교폭력, 가해자의 할아버지가 숨겨진 진실을 밝혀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은근히 나타나는 이상한 현상 조직 스토킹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시스템인지, 특히 그 가해자들의 도가 지나친 집착에 대해 강조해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조직 스토킹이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감시와 괴롭힘을 시스템적으로 반복하는 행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마치 한 무리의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우리 관계는 정말 특별해 라고 외치며 피해자를 따라다니는 상황 같은 거죠. 가해자들은 속삭이고 멀리서 외치고 심지어 공사판 소음에 숨어서도 그들의 우스운 말을 전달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마치 뒷골목에서 만난 연인처럼 그들은 당신의 삶에 끼어들기 위해 아둥바둥하고 있죠. 조롱의 대상, 그들의 찌질한 행동. 이 가해자들은 자신이 얼마나 멋진 연인처럼 행동하는지 모릅니다. 상상해보세요. 택배기사가 배달을 하면서 너를 항상 지켜보고 있어 라며 쑥스러운 목소리로 귀찮게 하는 장면을요. 정말 복잡하고 기괴한 연애 멜로 같지 않나요? 그들은 자신들이 비행기처럼 특별하다고 믿고 있지만 사실은 변태짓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자신이 저렇게 행동하며 피해자의 주의를 끌 수 있다고 착각한 나머지 이들이 얼마나 자주 시끄럽게 방해하는지 알기나 할까요? 생활소음과 비겁한 행동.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장비를 사용해 여러분의 일상소음에 그들의 비열한 속삭임을 더하는 건 얼마나 기괴한 변태짓인지. 그들을 위한 특별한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라 착각하는 그들은 결국에 피해자의 일상에 스며드는 걸로 오히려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을 넘으며 집착하는 마치 연인과의 비밀 대화라도 나누는 것처럼 느끼고 있지만 사실은 자신들이 얼마나 유치한 짓을 하고 있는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집착하는 가해자들, 그들의 비극. 조직 스토킹은 결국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구조로 작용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